옛날 어느 임금님께서 세 명의 신하들을 불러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첫 번째 신하에게 너는 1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며 꽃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오너라. 두 번째 신하에게는 너는 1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며 나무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오너라. 세 번째 신하에게는 너는 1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땅에서 나는 채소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각자 신하들은 받은 명령을 따라 열심히 조사를 했습니다. 1년이 지나 신하들이 왕 앞에 나아가 자기들이 조사한 내용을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신하가 말합니다. 임금님, 우리나라는 온통 꽃으로 덮여 있습니다. 어디를 가나 꽃밭밖에는 없습니다. 꽃밭이 가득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두 번째 신하가 말합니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합니까? 우리나라는 온통 나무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정말 나무가 많습니다. 숲을 이룬 나무 나라입니다. 이 말을 들은 세 번째 신하가 말합니다. 임금님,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곳곳마다 채소가 널려 있습니다. 과연 채식을 위주로 하는 나라답습니다. 어디를 가나 채소가 풍성하여 먹을 것이 넉넉한 그런 나라입니다. 이 말을 들은 임금님이 말씀합니다. 그대들의 말이 다 맞다. 나는 당신들이 이것을 깨닫기를 원했다. 우리 눈은 관심이 있는 것에 집중되게 마련이다. 그대들이 1년 동안 생각하는 것 찾고 보았던 것처럼 이제는 백성들에게 관심을 갖고 백성들을 돌아보기를 원한다. 백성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부족한지를 꼭 찾아서 그들을 도우며 섬기는 신하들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관심대로 보이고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하는 분들, 장사하는 분들은 돈이 보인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복자들은 땅이 보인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땅밖에 안 보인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이 보여야 할까요? 십자가가 늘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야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 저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은혜의 역사가 늘 우리의 믿음의 눈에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에 대하여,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심이 내 눈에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민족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마음, 그 관심이 우리 마음에, 우리 눈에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는 오래되었는데 여전히 땅의 것에 매여 붙들려 산다면, 세상의 향락, 부귀영화, 세상의 즐거움만 추구하며 산다면 진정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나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는가 꼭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눈에 들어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두 명을 세워 선교지로 파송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들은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성령님이 세워주시는 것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이 보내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선교지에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주의 부름을 받고 주의 보내심을 받아 선교하는 역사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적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4절 함께 봉독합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아멘. 지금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세웠고 바울과 바나바를 보냈습니다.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회가 파송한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님이 보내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선교의 역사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로 시작되고 성령의 역사로 진행되고 성령의 역사로 열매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간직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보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선교의 역사에 선교사들을 보내실 뿐만 아니라 오늘 나도 성령의 부르심이 있고 성령의 보내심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확신하고 성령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성령님이 만나게 하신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그 복음 전하는 역사거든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사도들이 감당했다 해서 사도행전이라고 그렇게 타이틀을 붙였지만 사도행전은 사실은 성령행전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님이 하시는 역사를 기록한 책이거든요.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성령을 받으면 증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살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이게 사도행전 전체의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바울과 바나바가 2절 말씀 지난주에 보았잖아요. 성령이 이르시되 둘을 따로 세우라. 그들이 세움을 받습니다. 오늘 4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그들을 보내셨다. 교회가 사람들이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그들을 선교지로 복음을 기다리는 땅, 복음을 기다리는 영혼들에게 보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로 갔다고요? 구브로 섬으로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브로는 제주도의 한 4-5배 되는 아주 큰 섬입니다. 그 섬 동쪽에 있는 살라미라는 마을, 그 도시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브로 섬에 도착했다. 구브로는 어떤 곳인가 하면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고향, 익숙한 곳이에요. 언어, 문화, 옛 친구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으로 먼저 선교지를 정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곳에 살라미라는 도시에 갔는데 5절을 보시면 어디로 갔다고요? 살라미에 있는 회당에 갔다는 거예요. 회당에 가면 누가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있어요. 이방인들은 회당에 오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회당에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그 은혜를 기대하는 그 모임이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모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곳에 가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예언서를 통하여 이 땅에 구세주를 보내실 것이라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진 사람들, 그들과 함께 신앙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곳에 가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바나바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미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고 우리에게는 성령을 주셨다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브로 섬이라는 바나바의 고향, 살라미의 회당이라는 곳에 가서 믿음의 사람들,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을 통하여 주목할 것이 있어요. 복음의 선교의 접촉점을 마련했다는 거예요. 관계를 맺기 쉬운 그 장소, 그 사람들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어느 도시에 가든지 제일 먼저 간 곳이 회당이었거든요. 왜? 거기에 가면 하나님을 적어도 알고 믿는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에 접촉점을 만들기 위하여 회당에 간 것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선교의 역사에서 그냥 먼 곳 해외 선교를 먼저 생각할 것이 아니라 먼저 내게 주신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 그들에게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그 땅끝, 그 해외에 있는 선교지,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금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동참해야 한다는 거예요. 선교는 어디서 시작되는가? 관계 형성에서부터 시작된다. 미국의 선교학 교수인 오스카 톰슨이 관계 중심의 전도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선교할 때 복음이 우리 안에서 뜨겁게 역사한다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영향을 받아야 된다. 늘 만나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내가 복음 안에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었습니다. 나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복음의 증언자가 되어야 한다. 복음은 인접한 노선, 즉 관계의 노선 위에 움직여간다. 관계 맺는 사람들, 접촉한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은 흘러가게 되어 있다. 여러분, 오늘 바나바와 바울이 구브로 섬에 갑니다. 그리고 살라미에 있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선교의 영성, 전도의 영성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외 선교도 합니다. 의료 선교도 합니다. 구제 선교도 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접촉점을 만드는 거거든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이 가요. 가서 아프고 병든 사람들에게 치료해 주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합니다. 구제, 가난하고 입을 것 먹을 것 없는 그 사람들에게 사랑의 구제를 하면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학교를 세워주고 교육기관을 세워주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접촉점, 관계를 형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를 증거하는 것이다. 오늘 먼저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성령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순종한다면 성령님이 나를 어느 곳에 보내시든지 나는 그 일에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특별히 5절 후반부에 보면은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수행원은 조수거든요. 돕는 사람이거든요. 요한이 누구입니까? 마가 요한입니다. 마가의 다락방 주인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보조로 갔어요. 다음에는 시간이 지나고 그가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베드로를 돕는, 베드로의 옆에서 돕는 자가 됩니다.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됩니다. 지금은 미약하고 부족하고 실수도 하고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 선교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기도 하는 부족함이 있고 미숙함이 있지만 함께 팀을 이루고 하나님의 선교, 성령의 선교 역사에 동참하게 된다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성령이 부르시고 성령이 보내시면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선교팀을 이루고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의 역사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나를 어느 곳에 보내시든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땅에 가서 성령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6절 말씀 보실까요? 6절에 보시면 오늘 그 구브로 섬에 가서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섬을 관통합니다. 그러니까 동쪽에 살라미에 도착했던 선교팀이 오늘 서쪽 바보라는 도시로 이동하게 돼요. 바보에 갔더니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예수라는 사람. 그 사람은 유대인 거짓 선지자이면서 마술사라고 표현했어요. 바예수라는 그 이름의 뜻은 바는 아들이라는 말이고요, 예수는 구원자라는 말이에요. 구원자의 아들. 이름이 아주 멋져요. 근데 이 사람이 가짜 선지자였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이면서 마술사였다는 거예요. 선교팀이 바예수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또 한 사람을 만나요. 7절을 보실까요? 이번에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을 듣고자 하는 영적인 갈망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선교지에 가면은 복음을 전할 때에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을 만나요. 한 사람은 복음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복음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받아들이질 않아요. 오히려 훼방하고 핍박하는 사람들, 거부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근데 이 둘이 충돌합니다. 8절을 보실까요? 8절. 이 마술사 바예수라는 사람이 마술사 엘루마라는 이름으로 별명으로 불렸는데 그들을 대적하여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역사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썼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 총독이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의 도움을 받고 조언을 받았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등장하니까 그쪽으로 마음이 쏠리고 복음을 듣고자 하는 모습을 보니까 훼방하는 거예요. 방해하는 거예요. 핍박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었다. 여기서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선교지에 가면은 복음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 동시에 복음의 역사를 끊임없이 방해하고 그리고 거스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선교의 역사, 선교에는 언제나 장애물이 등장합니다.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부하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9절 말씀 보실까요? 9절 후반부에 보면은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성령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마음, 성령이 주시는 안목을 잃어버리지 않았다. 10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주 담대하게 대적을 합니다. 너는 마귀의 자녀다. 너는 어둠의 자녀다. 너는 복음의 디딤돌이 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거역할 뿐만 아니라 복음의 역사가 진행되는 일에 있어서 너는 훼방꾼이다. 너는 사단의, 여기 보면 마귀의 자녀라고, 마귀의 자식이라고, 의의 원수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대적하는 사람이라고 아주 강하게 이렇게 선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교지에, 복음의 역사에, 선교의 역사에 끊임없는 장애물이 환경으로도 나타나고 사람으로도 등장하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했다고요? 성령을 의지했다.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고 믿음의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어두운 것은 어두운 것이다, 마귀의 역사는 마귀의 역사다, 분명히 이렇게 선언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건 선교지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다르지 않아요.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을 따라 선한 역사를 펼칠 때에 돕는 사람이 있습니다. 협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핍박하는 사람이 있어요. 강하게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에 바울과 바나바가 가졌던 믿음의 기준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성령 의지하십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바라보고 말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기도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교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경교는 주 7세기 중국에 들어왔던 기독교의 한 종파예요. 이 경교의 영향을 따라 당나라 시대죠. 우리나라에도 신라 시대 때에 여러분 경교의 영향이 우리나라 신라에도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경주 불국사에 가면은 탑 속에 뭐 돌 십자가가 들어있다. 그게 다 경교의 영향이거든요. 이 경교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단호한 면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 복음, 하나님의 뜻, 이것만 굳게 잡고 믿음으로 이어나가야 되는데, 지켜나가야 되는데 단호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중국의 황제들과 가까이 지내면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습니다. 도교도 좋고 불교도 좋습니다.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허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혼합주의가 생겨요. 혼합주의가 생기니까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시간이 지나니까 역사 속에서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거든요. 선교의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는 참 복받은 나라예요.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오셔서 분명했거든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덕이 되지 못하는 것, 이 땅 살아가며 믿음의 사람답게 이렇게 품지 말아야 할 것들은 단호하게 끊으라고 그렇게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고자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복음의 열정이, 복음의 열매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죠. 태국 같은 나라는요, 선교사님이 가셔서 불교 국가니까 오전에는 절에 가서 불공 드리고 오후에 교회에 오세요. 아주 편하죠. 좋죠. 자기 불교 신앙도 지키고 오후에 기독교 교회에 가서 예배도 드리고 성경 공부도 하고. 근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가 선교, 복음의 역사로 나타날 때 바울이 오늘 강조한 것처럼 핍박자가 방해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때에 성령만 의지하는 것, 성령 충만함으로 대적해야 될 것은 분명히 대적하는 이 믿음이, 이 복음의 열정이 우리 안에 살아있을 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둠의 영들이 찾아옵니다. 이 세상에 잘못된 문화들이 찾아옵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내가 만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성령 의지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기준을 이어갈 때 하나님이 모든 선교의 역사, 복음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성령 의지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기준 놓치지 마세요. 그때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교의 역사가 펼쳐지게 된다. 마지막 한 가지 11절 말씀 보십시오. 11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오늘 그 바 예수를 향하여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1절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사도 바울이 그 거짓 선지자에 대하여 훼방하는 그를 향하여 네가 잠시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이 시각 장애인처럼 되리라 그랬더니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서 보지 못하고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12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총독이 이런 놀라운 일들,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복음에는 반드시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이렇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예수님 성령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면 복음 전하는 그 현장에 복음을 듣는 심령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믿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복음을 믿으면 우리가 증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다. 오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이것 때문에 결국은 총독이 믿게 되는 그런 역사. 여러분, 이 총독이라는 사람은요, 빌라도도 총독이고 오늘 여기 서기오 바울도 총독이에요. 총독은 로마 황제가 파견하는 그런 총독이 있는가 하면, 군사 지휘권까지 다 이렇게 장악하는 총독이 있는가 하면, 평온한 지역에 그냥 행정 권한만 행사하는 원로원이 파송한 그런 총독도 있어요. 이 사람은 편하게 지냈어요. 그냥 문제없이 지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들어요. 이번에는 이 바 예수라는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현상을 보면서 내가 이제 예수를 믿어야겠구나, 지금이 믿어야 할 때구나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에 나는 도구로 복음만 전했을 뿐인데 그 땅에서 그 영혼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있다. 여러분 주변에 아직 복음을 듣지 않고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영혼에 대하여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 영혼도 구원하고 그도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일꾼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사울이 바울로 이름 바꾼 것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안디옥 교회에서도 여전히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이번에 선교 현장에 나아가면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부르기 시작해요. 여러분, 사울이 바울로 바뀌면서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13장 이후에는요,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사역하면서 주도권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바울에게 가요. 담대해져요. 주도적으로 헌신하는 일에 사도 바울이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확신도 담대함도 평안도 능력도 나타나는 것, 이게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가족 안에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계속 복음을 전하시는데 언제 복음의 열매가 나타날까? 10년이 지났는데 15년이 지났는데 낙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먼저 내 안에 복음의 확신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반드시 우리 가족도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날 것이다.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의 역사, 선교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마세요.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내가 전하는 복음 가운데 반드시 구원의 열매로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했던 것처럼 제너 할아버지가 28년 동안 끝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뜻 이루었던 것처럼 그런 선교사적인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